좋은 아침입니다. 스바냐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가 있을진저. 우리 앞장에서는 동서남북에 있는 그 열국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고 있다고 하면, 이제 본장에서는 본격적으로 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가 적어서 심판을 뒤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보다는 이방을 미워하셔서 그들을 앞에 심판하고 언급한 것이 아닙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에 대해서는 훨씬 더 자세히 다룰 것이고 심판에 대해서도 훨씬 더 엄중하게 다룰 것이기 때문에 주인공은 나중에 나타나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먼저 1절에서는 유다가 심판받을 세 가지 죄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패역하고 또 더럽고 포악한 모습입니다. 그들의 죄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면 패역한 죄, 또 더러운 죄, 그리고 포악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단어인 패역이 무엇인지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패역이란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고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것을 패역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요, 지금 거듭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교훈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지도 않았고요. 아예 그분 앞에 나아가기조차 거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패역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은 우리를 양순하다고 이야기하시고 우리를 패역한 자가 아니라고 여겨주실 것입니다. 자, 3절입니다. 그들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라. 자, 두 번째 언급하고 있는 죄악된 모습은 포악함입니다. 이 포악이라는 것은 타인의 권리와 타인의 어떤 그 신분, 위치를 힘으로 강탈하고 압제하는 모습을 포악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참으로 포악한 자들이었습니다. 백성을 보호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방백들이 도리어 무자비하게 그들을 압제했고요. 공평과 정의를 행해야 될 재판관들은 탐욕의 대명사가 되어서 약한 자들의 것을 탈취하되 마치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1위처럼 가난한 자들을 탈취하고 있었습니다. 이 포악함, 하나님 이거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권리와 또 위치가 있습니다. 특별히 약자에게 주신 권리와 위치에 대해서 힘 있는 사람은 쉽게 강탈할 수 있지만, 포악을 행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거 빼앗아간 것 절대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으십니다. 우리는 약한 자에게 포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약한 자를 돌아보는 정의를 행하는 자가 꼭 되어야 합니다. 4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며 율법을 범하였도다. 4절은 더러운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더럽다는 것은 죄로 오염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죄로 오염되어 있는데 첫 번째 선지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선지자의 최고의 준비는 진실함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소유하지 않은 채 많은 것을 소유한 것처럼 떠드는 경솔한 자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사유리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 주장을 하나님께 직접 받은 계시인 양 왜곡하는 간사한 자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성전을 파수하는 제사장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율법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거침없이 행할 뿐 아니라 백성들로 하여금 이와 같은 범법의 율법을 벗어나는 행동을 하도록 요구하고 동참시킴으로 말미암아 성소를 더럽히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패역한 죄, 포악한 죄, 더러운 죄로 예루살렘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5절입니다. 그 가운데 여호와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기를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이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죄가 열방 가운데는 없었습니까? 열방도 있죠. 여러분 얼마나 패역합니까? 그래서 하나님 알지도 못합니다. 얼마나 더럽습니까? 또 얼마나 포악합니까? 그런데 유다의 죄가 더 돋보이고 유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더 엄중히 책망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거하시고 날마다 빠짐없이 당신의 공의를 나타내 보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을 계시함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패역했고 더러웠고 포악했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날마다 빠짐없이 아침마다 당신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은 참 큰 특권인 동시에 또 굉장히 두려운 의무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절대 패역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 받고 절대로 경솔하거나 간사한 사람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러운 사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 가진 사람이 절대 약한 자를 향해서 포악한 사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한국 교회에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죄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의 죄를 지적해 놓은 모습을 볼 때 이것이 우리의 모습임을 인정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의 말씀을 듣지도 아니하고 그의 교훈을 받지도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뢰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않는 패역한 모습이 우리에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백성을 보호해야 하는데 부르짖는 사자처럼 공의를 세워야 하는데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이리처럼 포악한 행위를 하는 자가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해야 되는 선지자가 자기를 떠벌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하는 자 되어 있는 이 모습, 율법을 지켜야 할 자가 도리어 율법을 어기고 성소를 더럽히고 있는 모습, 이 더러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당신은 참으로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주님, 당신은 참으로 당신의 공의를 아침마다 빠짐없이 우리에게 비추고 계십니다. 매일 그 말씀 앞에서 나의 부끄러움을 깨닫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돌이켜 변화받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죄들에 대해 오늘 하나님 앞에 참회하며 돌이켜 긍휼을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